재기가 전화가 왔다. 맛있는 걸 사준다고 나오라고 한다. 재기가 오늘 비도 슬슬 오니 외로웠나 보다. 빨리 여자친구를 구해야 할 텐데. 글쎄.
세월이 가면.
우리의 인생처럼 빙빙 돌아가네.
가다 걸릴 수도 있어요, 돌다가.
저기 오늘 무사?
저 결혼해요.
뭐?
결혼해요.
거짓말. 그 말을 누가 믿나?
<laughs> 그냥 술은 먹고 싶은데 혼자 먹으면은 재미없고.
시원한? 술이 땡겨.
네, 술 땡겨가지고.
아, 뭐.
저기가 술 사줄게. 무사.
자기야, 너 신경에 무슨 변화가 있냐?
왜요? 갑자기?
변화가 있으니까 술을 사는 것 같은데?
아닌데요? 원래 저 술 잘 먹어.
아니, 너만 잘 먹지 우리는 잘 못 먹어.
아니 그게 아니고 술 같이 먹는 거 좋아요. 명철 형이 재작년에 저한테 일주일에 7번 불려다녔어요.
이거 오늘 5병 먹어도 돼?
5병이 25만 원이에요. 아, 20만 원이에요.
아니,
인생 뭐 있나 개쌍 확 그냥.
자기야, 자기야, 이거 5병 먹어도 돼?
먹을 수 있어요.
먹어도 돼?
우리 먹어.
혼자.
다 같이 투게더.
아니 혼자 못 먹지.
<laughs> 먹어줘요 그거?
5병 콜.
우리 이거 엄청 먹어.
저 혼자 최고 기록이 이거 한 병 반인가 먹었어요. 혼자.
한철아, 자기가 오늘 술 먹고 싶단 불러신 게 어떤 생각?
다.
아, 이거 뭐 좋습니다 형님. 날도 꾸리꾸리하게 비도 오고 비 오는 날 또 양꼬치 and 양꼬치 and 칭따오가 아니고 연태고랑.
소. <laughs> 연태고량.
조금 이따 다시 얘기할게요.
<laughs> 라면 스프. 이란.
어? 그거 뭐지?
라면 줘.
이거 그거 뭐예요?
오늘 비도 오는데 혼잔씩 해보라.
비도 오고 기분도 그렇고 했어.
아유, 좋다.
저기야. 아, 근데 찌란 별로?
아니 그게 아니고.
난 소고기보다
양이 나다.
이거 먹은 거 소고기잖아요. 개인적으로 난 양인 제일 그냥 제일 나신 거다. 난.
양.
야, 걸릴 짤이냐?
아니 그거 아까부터 익은 거예요. 가운데다 다 옮겼어요.
양, 양,
개매양.
개매양.
양, 뭐엠수가 양. 뭐라도 해봤어 양.
<laughs> 그냥 뭐엠수가.
<laughs> 삼촌이고 뭐고 그냥 다 양이야 양. 양.
아, 그놈의 양.
자기가 사주는 연태 고량주.
잘 드세요.
자기야 고마워.
네. 저도 고마워요.
돈 모자라면 얘기해. 형이 보태줄 테니까.
아, 난 이 밑에 이만희 저
오늘 많이 버셨어요?
하나도 못 버려.
뭔 줄 알았네.
<laughs>
막상 막 들어가진 않았는 거구나 이러잖아.
빨리 부딪히라.
아,
한 병은 나중에 한번 까볼게.
아 잠깐.
발렌타인 31년산에 하나 있어.
자, 좀 있으면은 그거 알죠? 어제 그거 떴죠? 데드풀의
20일이 아니고 형님.
31년산이 하나 있어.
울버린 데드풀 떴잖아. 자, 창이 몇 개더라?
30년이면 30년이지 31년산도 있지만.
울버린이? 세 개인가?
31년.
이거야?
형 울버린이 손톱이 몇 개예요?
형. 나가 하나 손톱을 깎아봤나? 형.
해봐.
울버린.
형, 옛날 미러전빵에서 31년산 먹어봤어.
30이 아니고
나 30년산이야?
울버린 꼭 보고 싶다.
30년산.
17, 21, 30, 30.
양꼬치를 그대에게 사노라.
돌아.
<laughs>
저 새끼 돌았어요, 돌았어.
기사작이 준 거잖아요. 기사작이.
저 새끼 돌았어요.
이런 강원으로 가야 돼.
기사작이 사노라.
뭐 잔다르크냐?
<laughs>
잔다르크까지 나오고. 야, 저기야, 이거 형 처음 해볼 때는 막 불편해 보인 게만은 보면 볼수록 거기도 나 눈이 적응되는 건지.
네. 어울리죠.
너도 좀 어제.
아니, 형님 뭐 우리가 했다네.
어울리죠.
곱게 보면서.
왜?
곱게 보여요.
국무규정 위반.
머리 칼라까지도?
처음엔 어색하고만 어울렴신게.
야, 소금에 금빵 끼고 너도.
다음에 빨간 머리 해와 빨간 머리.
안 보이면 상관없는데 형님. 이처럼 막 염색이나 이런 거 하면 국무규정 위반.
울버린. 울버린. 내가 듣기로는 봉이 형이 형을 피한다는 소문이 있는데
형님 이거 영영하니까 그저 못 하는데. 저
왜?
모르겠어요. 왜 고량주 하나만 더 주세요.
안 해도 될 거야.
아, 어젠가 그제 와서 을지로 간다고.
소문이 있더라고요, 그냥.
전화해. 알아서 갔다 오고 나중에 통화할게.
봉이 형 지금 제주도 내려완?
예.
육지 갔다 완?
전화 받는데?
전화 받죠. 저도 받아요. 아무리 <laughs> 같은 사람이라도 전화 좀 받아요.
아, 난 이게 이건 줄 알고 일부러
아, 매워요. 아, 더 드릴게요.
직설적으로 얘기해버렸네.
형님 스타일 모르까 본데 누가 일부러 딱 형 비위 상해도 일부러 숨초만 먹으면 아씨들 못 전지게 해야 된다.
그치? 참아라.
야, 이거 간격이 안 맞는데?
아, 얘는 뒤집어야 돼요. 그냥 얹어서 네.
아, 우리가 뒤집어야 돼요? 이런 불편한 시스템이 있나?
<laughs> 아니야, 뭐 얘 무게 있어서 안 돌아가요.
아, 이건 아,
날개 구워드릴까요? 불편하시면?
아, 예, 예.
너 왜 아주망 막 찍나?
아니, 한번 태우거든요.
야, 아주망 찍지 마라. 초상권.
아, 사장님 얼굴, 사장님.
모자이크 하면 되죠. 그 인간은 내가 잠깐만 편집점 잡고 그 인간은 내가 아침 9시부터 오세요 오세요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 핑계 저 핑계 다 대고
편집할 때 존나 웃겨 이거네.
뭐라고 하더라? 생진이 형 오면 안 오켜 이런 얘기도 나오고. 아이고.
누가?
아예 이거 편집. <laughs>
형님 취중 진담이라고 혼자 먹어가면서 바로 그냥 바로 나와보는 거라는데.
시중진다면
<laughs>
아 피곤한 스타일 진짜. 만원만 진짜 피곤한 스타일이에요 진짜. 내가 어느 정도까지 얘기한 줄 알아요? 내가 대리비에 바깥도 제가 대신 내준다는 얘기까지 나왔어. 근데도 안 오켜.
뭘 그래 이렇게.
그래서 제가 오늘 확답 하나 받아왔어요. 자기 뒷담화 해도 된대요.
어.
아, 되고
아, 그걸로 또 뭐를 했냐 너한테?
아니 저 그럼 사장님 뒷담화 해도 되니까 해도 돼요. 그러니까 하래. 그러니까 녹음 다 시켜놨어. 마음껏 하래. 야, 너 왜 꺼졌냐? 아, 켜졌구나.
알겠어.
정신 차려. 정신 차려. 그래도 우리 전 회장님 좋은 게 기억이 안 나네.
너 하루에 한 번 보는 거 아니야?
하루에 통화 보통 1시간 이상 하죠.
뭐 사귀는 거냐?
둘이서. 아니 그냥 동종업계라 어쩔 수 없지.
네. 그냥 아무 말 없이 뭔가 좀 이렇게 공통사항이 있어야지.
응.
그거 아니면 할 말 없습니다, 형님.
응. 예.
창호 형이 그러면은 너를 LOV 하는 거냐?
명창 사장님이 저를요?
야, 뭐 기본적으로 뭐 1시간 이상씩 영 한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웬만한 사람들, 형은 솔직히 말할게. 아이고.
그건 아니라.
예, 하여튼 뭐 형 talking about 하면 그냥 간단 명료하게 얘기하면 결과론적으로
그렇죠.
뭐 과정, 서론, 본론, 결론 이런 식이야.
저요? 육하 원칙에 따라서 전화하셨어요.
육하원 진술서 많이 썼네.
예. 어렸을 때 반성 많이 썼어요. 진짜
욕 받죠? 반성문 쓴데. <laughs>
그래도 제가 겉으로는 명창 사장님 이렇게 욕을 하잖아요. 그래도 명창 사장님 많이 도와줬어요.
야, 거기도 너가 형 행복한까?
하실까봐 토마토 계란탕 해드렸어요.
예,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거 먹고 고량주 더 시키라고.
그렇지.
네, 맞아요.
<laughs>
그렇지. 야, 좋긴 좋아.
사람은 진짜 좋아.
창호 형님, 야, 인간 명청, 인간.
그게 더 웃긴 얘기 아니야?
예? 아, 형 괜찮아. 형 맘대로 드세요.
아기.
예.
야, 오늘따라
형, 나 아까 형 어플부터 내가 뭐라고 안 했잖아.
재기야, 너 진짜 대인배다. 오늘따라 겁나게 뭐, 와, 어마어마한데?
한 팽 더?
그러니까 오늘 안 오신 분들 후회하실 거예요.
나는 느낌이 딱 오더라고. 재기가 전화 오는 순간에. 아, 느낌이 와요 와요. 준비는 됐어 됐어.
<laughs>
오메 좋은 거. 아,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느낌이 와요 와요. 준비는 됐어 됐어. 오메 좋은 거. 1, 2, 3 차까지. 오케이
아유, 집에 갈 건데. <laughs>
오케이.
아, 형 혼자 오케이 하세요. 나 집에 갈 거니까. <laughs>
야, 한 잔. 야.
한잔하고.
경혜도 좋다 재기야.
예. 형 만두 많이 드세요. Jeju Audio 사장님. 근데 거북이 언제 다 커요?
드론도 찍어야 된다 이제.
점점 노란색으로 변하는데?
돈박지면이라도 조금 볼랑 더.
머리가 점점 노란색으로 나오는데? 뭐야 이거?
이게 맞아, 멍청아. 우리가 보는 눈하고 똑같아.
아니 카키색으로 보면서 나는.
응.
누런 카키색.
균두 형 보고 싶어요. 아까 균두 형 전화했는데 이따 밤에는 나올 수 있다고 하더라고.
아니야, 야.
균도 오케이 넣으면 나 집에 갔구나. <laughs>
야, 그날 두 병 더 먹었다며.
어.
나 깜짝 놀랐어요 그거 보고. 휴잭맨 개봉을 축하드립니다.
제법.
전화 주세요. 이렇게 내가 오지에서 이렇게 홍보를 해주는데 울버린 데드풀 홍보해주는데 조커만 홍보하지 말고 왜 조커를 왜 홍보해줘요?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으라고.
나 반. 아, 형님.
야, 그 와중에 그럴 때냐, 제.
<laughs>
야.
짠짜잔짜잔.
아, 또 형님 막 무슨 털음수가 갱이.
완사돼. 빨아. 으아. 존나 끼네 이 가발. 한마디 해라.
아, 이 연태고량주 먹으면은 진짜 좋은 게 하나 있어 형님. 자신감,
아, 동생들 잘 먹는다.
자신감, 용기.
균도 형 빨리 저 빨리 와봐.
존나 있어. 아우 더러워. 연.
아,
여기에 돼지 기름으로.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죽을 것 같아요. 이빨 새로 했어요. 어때요?
너 옥상에 가면 너 혼자 돌아가도 되는 거.
저 만나고 싶으면은 제주시 이도이동 마그네 수선화로 오세요.
소파처럼 앉을 수도 있고 뭐
아, 요즘 카페에서들 보면은
막았네.
예, 마그네 수선화 쪽으로 오세요.
영 누워네, 야맹이 차도 마시고 그냥 누워 있고 그런 거에.
거기서 여기 그레이 새끼 찾으세요. 그레이 새끼.
그거.
형 거기 어디예요?
프랑스 파리.
파리요? 좋은데?
파리, 파리.
파리?
파리 발음을 잘해야지.
뭐 하시나 물어봐.
형 지금 뭐예요?
베르사유 궁전 봤다 그래. 이제 어디 모래인가 마린가 그 뭐 어디 가면서.
아, 마네. 아, 그거 저도 알죠. 좋죠 거기. 어떻게 베르사유에 가서 예?
제주 날씨 어떠니? 제주 날씨 어떠게?
비 와요 지금.
비야 비야?
예, 비 와가지고 지금 형들이랑 지금 술 먹고 있어요.
파리는 햇빛 쨍쨍인데?
아, 그래요? 좋겠네요 형.
스테이크 써는 남자는 골라주라 이제.
예, 아,
주식이 여기 와보니까 스테이크가 내렸다. 스테이크.
예, 아 그래요? 형 근데 베르사유 갔으면 장미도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장미? 야, 이거 좋다 이거.
하늘과 땅.
야, 현철 형이 나네. 아, 씨.
자, 너네들이
야, 그러면 이거 성대 아시네.
예, 성대 아시네.
어른들과 아시대.
형, 하얀 말, 검은 말.
아니 너네가 먼저 해.
우리 검은 말.
심판 쭈아.
너 이거 잡아줘야 돼. 아, 무조건 잡자시 이거. 자, 기수 들어갑니다. 못 잡으면 윷놀이 포기. 기수 들어갑니다.
야, 두모.
두모.
자, 기수 들어갑니다.
조모.
아, 나 못하겠다.
두목행네 내지로 달려. 어? 두목행 내지로 달려.
지겠는데 저?
어?
지겠는데?
캐!
두목해.
야, 내지로?
아.
내지로? 내지로 달려. 에이, 내지로 달려 그냥.
두목해. 잠깐만.
두목해.
두목해. 두목해 나왔네.
초.
야, 뭐 동학이 안 나오냐?
모컬 좋다. 모컬. 모컬토.
캐.
캐.
예, 넘겨야지. 넘기는 게 맞는 거지.
자, 4차원 선수 긴장하고 있어요. 네. 자, 한번 흔들리고 소리 한번 듣고.
자, 4차원 선수 던졌습니다.
야, 뭐야, 도만 나오냐?
빰빠밤 빰빠빠.
빰빠람 빰빰 빰빠바. 아이고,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이거 돈 박치는 거 이거 헤어스타일 좀 단둘이 해올 건데. 야, 유순 역시 인간 김현철이가 최고입니다.
야, 5만 원이 남았다.
어느 누구도 인간 김현철한테 우리 저 아는 지인들 통해서는
대출이 받았어.
끝난 거지 뭐.
현철이한테 이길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현철이 짱! 경준아, 너 빨리 복귀하면은 덤벼. 형이 그냥 눌러주겠어. <laughs>
아니, 아까 게임을 일찍 끝날 거면 세지를 얻고
무사전.
저보다 나이 많은 사람 이겨서 뭐합니까?
달렸어야 맞는 거.
그냥 져줘야지.
형님, 유시라는 게 한지출
무거웠어도.
또 이거 이기면 저 제 전화 안 받는단 말이에요, 현철이 형.
못행이 나가 석지 먼저 났다고 해서 럭진이랑 나가 석지 먼저 나도 한지출 못행 질 수도 있어.
그냥 제가 져줬습니다 그냥. 죄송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아, 승진이 형하고, 야, 이거 우리 술값 낸다.
실망을 시켜서 죄송해요.
재기가 기부한 거야. 현철이 너 하수 맞지? 인정 못하는구나. 발표도 인정을 못해. 잡초네, 잡초.
붕어빵을 사세요. 2개에 1,000원, 5개에 2,000원. 슈크림이랑 섞어 집에 가는 골목길, 조금 늦은 시간 우연히 만난다면 소중한 그댈 위해 한 손에 가득 행복을 가득 쥐고서 티 없는 얼굴 순수로 겨울을 녹이는 이여 따뜻한 마음을 선물하세요. 붕어빵을 사세요. 마지막 손님은 좀 더 많이 드려요. 겨울이 가기 전에.